보다시피 이 부분은 압축 공기포 소화 설비 화재 안전 기준 신설된 부분이에요. 정의 그리고 종류 및 적응성인데, 옛날에는 이제 압축 공기포가 없이 포워트 포헤드 고정포 방출구의 적응 대상은 특수가연물, 차고 주차장, 항공격납고 이렇게 있었죠. 근데 지금 이제 이 압축공기포 소화설비까지 해서 특수가연물, 차고 주차장, 항공격납고 이렇게 추가가 된 거고요. 압축공기포가. 그리고 이 부분은 또 이 4번은 옛날에 없다가 신설이 됐죠. 발전기실, 엔진펌프실, 변압기실, 전기 케이블실, 유압설비에는 포워트 포헤드 고정포 방출구는 안 되고 뭐만 된다? 고정식 압축공기포만 된다. 이렇게. 수온은 10분. 그리고 밀도는 설계 방출 밀도가 일반 가연물 탄화수소류는 1.63, 그리고 특수가연물 알코올류 케톤류는 2.3. 이런 거는 이제 쓰시오 할 수도 있겠지만 계산 문제로 나올 수도 있겠죠. 리터는 뭐예요? 리터는? 지금 이거 뭘 구하는 거죠? 수온 구하는 거예요. 그럼 몇 리터냐? 그러면 수온 몇 리터냐? 이걸 묻는 거예요. 수온 몇 리터냐? 그럼 뭘 지우면 돼요? 시간을 지우면 되죠. 그러면 시간을 지우면 어떻게 돼요? 예, 10분을 곱하면 되죠. 10분이라고 했으니까. 그래서 10분을 곱하고 면적을 곱하면 뭐가 돼요? 수온이 되는 겁니다. 간단하죠? 가압송수장치는 펌프 양정은 몇 메가파스칼이에요? 0.4 메가파스칼이니까 1, 2, 3, 4로서 뭐예요? 40m 양정이요. 배관은 무슨 방식? 토너먼트 방식. 아주 특이하죠? 원래 수계는 뭔 방식을 안 써요? 원래 수계는 토너먼트를 안 쓰는 거거든요. 근데 이 압축 공기포는 토너먼트를 써요. 그럼 쓰는 이유가 과연 뭘까요? 써도 되는 이유가 과연 뭘까요? 예, 물이 흘러요? 포가 흘러요? 포가 흐르기 때문에. 포는 압축성이에요? 비압축성이에요? 네? 압축성이죠. 포 안에 기체가 들어있기 때문에 수축 팽창을 할 수가 있다고, 압력 세기에 따라서. 근데 물은 수격이 발생하는 이유가 뭐예요? 굳이 얘기하면 비압축성이기 때문에. 기체는 왜 수격이 안 발생해요? 굳이 얘기하면 압축성이기 때문에. 기체잖아요, 압축성. 그죠? 그래서 이 압축 공기포가 토너먼트 가능한 이유는 포기 때문에. 그러면 왜? 예, 압축성이기 때문에. 이렇게 유추해 갈 수가 있는 겁니다. 이건 실험 결과 토너먼트를 해도 수격이 발생하지 않고 가능하다라는 거죠. 그러면 우리가 이게 이 압축 공기를 배관 도중에 주입하고 나서 이후는 토너먼트가 되겠지만 이전은요, 토너먼트 안 된다라는 거예요. 맞죠? 그전에는 포 수용액이 흐를 거니까. 자, 저장 탱크 몇 분? 10분 똑같잖아요? 그래서 조금 전에 수원에다 뭘 곱하면 돼요? 예, 농도를 곱하면 저장 탱크는 저장량, 약재 저장량이 나오겠죠. 뭐 3%다 그러면 0.03 곱하면 되겠죠? 포헤드 및 고정 방출구 유류 탱크 주위에는 몇 제곱미터마다 한 개? 분사 헤드, 헤드 방식이죠. 헤드 방식. 그죠? 유류 탱크 주위에는 뭐? 13.9제곱미터마다 하나. 그리고 특수가용물은 9.3제곱미터. 9.3 딱 보니까 낯설지 않고 좀 반갑죠? 어디에 뭐 있잖아요. 6제곱미터 이상 9.3제곱미터 있잖아요. 그죠? 화재 조기 진압용에. 그걸 외운 사람은 또 이 수치가 또 낯설지 않아서 쉽게 외워질 거고요. 한 개 더, 그죠? 13.9제곱미터. 근데 13.9제곱미터는 착각하기 쉬운 수치가 있어요. rack식 창고에 ESFR을 할 수 있는 높이는 얼마죠? 13.7m인데, 물론 단위도 다르고 하지만 그거하고 약간 수치가 비슷해요. 2.3, 1.63은 조금 전에 나왔죠? 1.63, 2.3. 근데 좀 문제가 있더라고요. 바꿨는데 아주 특이한 게 얘하고 좀 언밸런스가 돼요. 특수가용물 기타의 것. 특수가용물 기타의 것인데 열 쭉 보면 여기는 특수가용물 2.3 맞아요. 기타의 것은 1.63인데 그러면 알코올류와 케톤류는 특수가용물의 기타예요. 조금 전 표에서는 기타에 해당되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여기에 이 특수가용물하고 뭐가 알코올류와 케톤류가 같이 왔어야 되지 않겠나. 좀 언밸런스가 하죠?